변하면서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목적이 됐어요. 그러니까 왜 그럴까 봤더니 어르신들에게 그냥 스포츠 시설을 만들어 놓으니까 지금까지 파크 골프장은 전장, 즉 거리가 짧고 페어웨이가 지나치게 좁고 그냥 걷는 데 주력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부터 지어지는 골프장은 명문 골프장을 지향하면서 골프장을 만들겠죠. 왜냐하면 전문 골퍼들이 막 우수수 들어오니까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선생님 11월 달에 유럽 여행이 잡혀 있어요. 6박 18일 날.
네.
기분 좋잖아요.
당연히
지금 오늘 만약에 아침에 오다가 기분이 너무 나빴어. 그래도 뭘로 버텨요?
그거예요.
그렇죠. 35일 후면 유럽 가는 거예요.
유럽 가는.
네. 10일 남았다. 5일 남았다. 아, 기분 좋아요. 골퍼들은 어떨 때가 기분이 좋습니까? 골프 잡히는 날짜가 잡히는. 예를 들어 제가 10월 8일 날 몽베르 CC가 잡혀있다. 오늘 짜증이 나더라고요. 저는 어제 울산에서 강의하고 지금 올라오는 길이거든요. 창원에 그전에 금요일 날은 창원, 어제는 울산, 그리고 오늘 서울에서 강의하고 다시 내일은 평창으로 가요, 강의. 굉장히 빡빡한 일정인데 10월 8일 날 골프가 있어. 그걸로 버티는 거예요. 골프는 그런 설렘과 흥분을 주죠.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한테. 이런 거 보면 너무 기분이 좋죠. 이게 전라북도에서 가장 좋다는 김제 청아파크 골프장. 저 세 명이 자매예요. 큰언니, 작은언니, 막둥이. 이런 식으로. 또 하나 보시면 여기가 방금 보였던 김제 청아파크 골프장. 김제는 지평선의 고장이잖아요. 해가 떨어질 지점에 가면 전부 이런 사진을 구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아름다운 골프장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골프장에 가면 노인들은 없다.
골프장에 가면 노인들은 없다.
소녀만 있을 뿐.
소녀만 있을.
골프장 가면 저렇게 뛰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골프장이 얼마나 즐거운 곳인가 한번 상상하시자는 거죠. 자, 여기가 경상남도, 여기 불 한 번만 꺼줘도 될 것 같아요. 경상남도 남해군 파크 골프장입니다. 멋있나요?
네.
괜찮나요?
네.
바닷가가 있고 체육 스포츠 시설이 있고. 그런데 눈썰미가 좋은 분들은 빨리 보세요. 파크 골프장의 규모 한번 읽어보시라고요. 규모를 보면 이게 축구장입니다. 골대와 골대 거리가 100m라고 잡고, 예, 반대가 좋습니다. 반대가 60m라고 보면 이게 60이면 60, 60, 60. 길어봐야 180. 아, 축구장 2개에서 3개 정도 규모겠구나. 그러면 그게 파크골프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사업성이 있는 사람들은 내가 파크골프장 한번 만들어 볼까? 내가 땅이 놀고 있는 땅이 있는데 그럼 저 정도 규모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볼까요? 요거 마치면 수업 끝나고 바로 실습 가겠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대한민국 현재 파크골프장 최대 규모의 골프장입니다.
경기도
남양주? 구리요? 남양주?
양평입니다.
양평, 양평.
예, 예. 내가 양평이 좋다 안 좋다 물어봤어요?
아니요. 크다 작다고.
여기 나이트클럽 아니니까 껐다 켰다 하지 말고 하나만 꺼봐요.
아니, 가운데 게 없어요.
아니 염병하고 그걸 먹고 껐다 켰다 지랄. 여기가 뭐 클럽이야 지금? 오늘 저기 호박 나이트 가? 불 끄라고요.
아니, 가운데 게 없어요.
아, 다 꺼보세요. 다 끄고. 일단 다 꺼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가운데가 이게 안 돼.
나 떨어졌더라.
괜찮을 것 같은데?
다른 데 하나를 켜세요. 하나만 아무데나.
저걸 돌리면 된다.
이거요? 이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에요.
좀만 하나 더 켜보세요. 그냥. 상관없으니까. 예, 됐습니다.
선생님 여기 오셨네.
여기가 이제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81홀 골프장이에요.
가운데 불만 좀 꺼달라. 이거는 저게 안 돼. 가운데만이 안 돼. 아. 지금 너무
그런데 요 기록이 어제부로 깨졌어요. 87홀이 생겼어요. 그게 어디일까요? 전남 화순군.
순천. 어, 화수?
전남 화순군이면 어딜까요? 제 고향입니다.
아, 만드셨어요?
예?
만드셨어요?
예.
오.
아니, 내가 만든 건 아니야. 저기 백돌이들은 자세 똑바로 앉으세요. 선생님 똑바로 앉으라고. 왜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헛소리를 삑삑 했었고. 여기가 여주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87홀인데 이 기록도 내년이면 또 깨집니다. 어디가 생길까요? 청양에 108홀이 들었습니다. 근데 청양에 108홀은 두 달 만에 또 깨집니다. 경상북도 군위에 180홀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10개 정도 주차장 만들었는데 골프 아까 축구장 3개라고 하니까 그럼 축구장 30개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규모를 잠깐 보셨습니다. 연천군 골프장, 여기가 연천 괜찮습니다.
막 연천에 좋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어디냐면 파크 골프를 치는 성지, 파크 골프에서 가장 유명한 동네 하나 보면 강원도 화천이에요. 이번에 국가 스포츠 지도자 자격증을 여기서 봤어요. 근데 여기가 풀이 길어요. 그러니까 거리 짧은 사람들은 거의 맞게 가는 거예요. 거리가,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코스가 평균적으로 아까 그랬잖아요. 전장이 짧다고. 파4가 60m 정도밖에 안 나와, 다른 데는. 근데 여기는 파4가 거의 80, 90 나와요. 그러니까 풀이 기니까 150 정도로 세게 때려야 80m 정도 간다. 그러니까 굉장히 여기는 까다로운 구장이면서도 좋으니까 많이 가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골프에 대한 매력을 한번 느껴보셔라. 지금 여기 골프 치시는 분들이 젊어 보이지만 실은 평균 나이가 65세예요.
여기는 논산 강경 파크골프장, 도심에 있죠. 공원에. 여기는 더 허접해요. 군산 수송동입니다. 여러분 홀간 구별을 이렇게 이런 걸로 다 막아놨어요. 여기가 어디냐? 여기 오면 강변북로 오다 보면 여러분 장미 막 심어져 있고 장미축제 하려고 하나 봐요. 거기 보면 조그만하게 파크골프장 있는 거 혹시 보셨어요? 그 무수히 많이 다니면서 못 봤죠. 왜? 관심이 없었으니. 근데 제가 파크골프를 하면서부터는 저기를 늘 봅니다. 오늘 또 사람 미어 터집니다. 어제 울산의 태화강변, 거기 파크골프 36홀 있거든요. 거기는 들어가서 칠 수가 없어요. 하나만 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 뒤에 모자 쓰신 분 한번 보세요. 저기한테 인사 좀 하세요. 애썼다 시작.
애썼다.
저분이 혹시 고양시라고 아시죠? 일산.
네네,
거기 일산 종합운동장에 가면 뭐가 있냐면 성저 파크골프장이라고 있어요. 어른들이 환장하는. 거기가 36홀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가려면 몇 시간 줄 서서 골프를 쳐야 될까요?
한 시간?
1시간. 1시간 정도는 기다려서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분이 녹화해 온 겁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이게 줄 서 있는 거예요.
아침에 새벽에 새벽 5시.
들어보세요. 5시에 왔는데 이렇게 줄 서 있고 번호표를 300개를 받아요. 그러면 300번이 넘어가면 탈락.
없어 그날은.
달라.
그러면 이게 300번까지 받으면 5시에 나와도 300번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laughs> 몇 시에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4시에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푯말을 해놓고 내가 표시를 받고 기다렸다가 몇 시에 개장해요? 9시. 그러면 12시가 되면 나와야 돼 또. 그리고 이 후반기 또 번호를 받고. 그러니까 수도권은 파크골프를 치고 싶어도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데 재밌는 것은 오세훈 시장이 26년도까지 파크골프장을 77개를 만든다.
서울에다가요.
예. 그러면 이게 뭔 말이냐? 따라합시다. 26년도에 파크골프는 성숙기로 들어가겠구나.
26년도에 파크골프는 성숙기로.
지방은 이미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서울이, 부산이 이 두 개의 도시가 아직은 파크골프 약해요. 지금 부산은 붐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서울은 아직까지는 방금 이렇게 한번 치려고 해도 4시간 5시간 기다리니까 못 치는데, 서울이 26년도에 그래도 77개면 28개 구니까 한 구당 2개 반 정도가 골프장이 생기면 숨통이 트이는 거죠. 그러면 77개가 서울의 끝일까? 그런 거죠. 그래서 잠깐 좀 이따 다 나오니까 보겠습니다. 자.